오징어 게임 삼 출연을 거절한 세 명의 배우, 마지막 이유는 충격적이다. 첫 번째, 공유근은 시즌 일에서 신비로운 남자를 연기하며 큰 인기를 끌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일정 충돌로 인해 시즌 삼에는 출연하지 못하게 되었다. 만약 오징어 게임이 시즌 사까지 제작된다면 그가 다시 등장하길 바라는가? 두 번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이정재는 이천이십일 년에 가장 함께 출연하고 싶은 미국 배우로 레오나르도를 언급한 적이 있다. 하지만 전원이 아시아인으로 구성된 작품에 서양 배우가 갑작스럽게 등장하는 것은 다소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어 디카프리오는 출연 제안을 정중히 거절했다. 세 번째, 오영수. 놀랍게도 그는 이미 팔십 세의 고령임에도 불구하고 강제추행 혐의로 결국 집행유예를 선고받았다. 이로 인해 어떤 제작사도 그와의 협업을 꺼려하며 심지어 오징어 게임 시즌 이에서는 그의 얼굴을 에이아이로 대체하는 방안까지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다.